안녕하세요. 당뇨일상입니다. 아침에 이제 다시 일어나서 이렇게 차려준 것을 먹고, 이날 아침에는 좀 별로였지만 그 다음날 아침은 정말 맛있게 주더라고요. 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이제 막 돌아다니기로 했습니다.
여긴 잠파 비치라는 곳이에요. 오키나와에서. 진짜 제주도랑 비슷하네요, 느낌이. 여기는 해변으로 나오니까 제주도랑 많이 비슷해요.
이렇게 동시 녹음을 할 때도 있고요.
저는 조금 더 멀리 갈 거예요.
후시 녹음을 하기도 합니다. 사람이 많으면 동시 녹음을 안 합니다. 저는.
자전거 타고 왔어요.
사실은 너무 힘들었습니다. 아까 거기를 갔다가 원래 푸른 동굴을 가려고 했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 이런 것이죠. 지금 잠파비치도 오고 등대도 오고 어마무시하게 많이 돌아다녔습니다.